치열한 접수 끝에 최종 선택된 종목들이 있는데요. 과연 어떤 종목이 올라왔을까요? 첫 번째 종목 오리온으로 시작해봅니다. 수익 중이시네요. 12만 2천 원에 사셨고 비중 10%, 지금 12만 4,500원까지 올라왔습니다. 멘토님, 이 종목 어떨까요?
좋아요. <laughs> 오리온 먹거리 음식 같은 거 있잖아요. 햇반 만드는 거, 라면. 지금 쌀값이 되게 급등하고 있어요. 저번에도 제 방송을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올해는 상반기 때는 먹거리가 되게 많이 시장에 영향을 줄 것 같아요. 그래서 쌀값이 급등하면서 그 다음에 햇반값 가격들이 올린다는 오늘 뉴스페이퍼가 있어요. 그래서 먹거리 관련주는 꼭 포트에 넣는 전략을 쓰면 될 것 같고요. 위쪽으로 많이 열렸으니까 들고 가는 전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가능으로 기분 좋게 출발해봅니다. 두 번째는 세아베스틸과 이수화학 둘 중에 뭘 살까의 고민인데 세아베스틸은 둘 중에 조금 더 덜 부담스러워 보이는 자리대 놓여 있는 것 같고 이수화학은 가는 말로 좀 보이거든요. 이럴 때는 어떤 선택이 필요할까요, 멘토님?
아, 두 종목 누가 얘기했는지 잘하는 사람이네. 잘 볼 줄 아네요. 저 같으면 세아로 들어갈 것 같아요. 세아 베스트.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할 거는 원래 빠른 매매를 원한다면 위쪽에서 매매해야 되는데 좀 안전한 매매를 추구해야 돼요. 그러니까 바닥에서 움직이는 자리, 그 다음에 위치적으로 봤을 때 내가 수익을 낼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횡보 자리가 길잖아요. 이 횡보가 긴 거는 에너지가 많이 응축했던 거예요. 작년 내내 쉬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올해가 강하게 움직일 수 있고 이격도로 벌려놓은 자리에다 힘을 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세아베스틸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택은 세아베스틸이었습니다. 참고해 보시고요. 다음은 삼성화재입니다. 19만 5천 원의 비중 20%. 어떤 멘토님께서 시간이 필요한 종목이라고 하셨던 것도 같은데 갑갑하셔서 문의 주신 것 같아요. 추가 매수할 자리일까요?
이건 좋은 자리예요. 생명주, 화재주 이번 나쁘지 않아요. 바닥에 있잖아요. 이렇게 바닥에서 딱 있는 종목들. 제가 여태까지 강추했던 종목들 수익이 되게 많이 났던 종목 다 이런 자리예요. 업황의 recycle. 그러니까 남들 올라간 것보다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을 사서 버티는 거죠. 근데 얘는 20만 원 위에서 보는 게 훨씬 더 좋아요. 그게 빨리 움직일 거니까. 종목 킵해놨다가요. 20만 원 넘어갈 때 그때 보는 전략을 쓰면 될 거예요. 지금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20만 원 돌파하는 자리에서 다시 한번 문의 주세요. 이번에는 먹거리 종목 또 들어왔습니다. 현대그린푸드 8,760원에 비중 15%. 추가 매수 고민하고 계시는데 수익 중인데 조금 더 불타기 괜찮을까요?
네, 좋아요. 제가 얘기했잖아요. 이제 먹을 거에 움직일 거라고. 3대 뭐 옥수수, 밀, 대두값이 폭등하고 있고, 아, 이걸 한번 여러분들한테 보여줄까요? 네, 시간이 될라나 모르겠네. 시간이 없어서 다음에 제가 준비해 볼게요. 먹거리가 왜 중요한지 보면 옥수수값하고 그다음 밀값, 대두값이 폭등하고 있어요. 그다음에 우리나라 쌀값 올해 많이 움직일 거예요. 왜 그러냐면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와 자연재해 때문에 올해가 그 이슈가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또한 가만히 생각해보면 우리가 지금 재택근무하면서 햇반 수요가 엄청 많이 늘어났거든요. 거기에 대한 쌀값도 올라가고 햇반 수요가 늘어났다면 햇반값이 올라갈 수가 있어요. 먹거리에 대한 비상이라. 그래서 현대그린푸드 조금 더 사셔도 돼요. 종가에 매수해서 끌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종가 매수 가능입니다. 금요일장 그냥 넉넉지 마시고 빠르게 한번 챙겨보세요. 다음은 HB테크놀러지 신규 매수 고민으로 넘어가 볼게요. 어제 이게 대량 거래가 들어왔는데 어떤 의미 있게 봐도 좋은 자리입니까?
네, 의미 있게 봐도 돼요. 그러니까 바닥에서 거래가 들어온 거는 좋아요. 이게 떨어지든 올라가든 주가가 막 바닥에서 거래가 터져가지고 막 음봉에도 나쁘지 않아요. 거기는 하락 끝고통이라 그래요. 하락 끝통, 하락에 한 방에 더 힘을 주는 거지. 그래서 사람들의 심리를 막 떨어뜨려 놓은 거고, 막 움직이면서 막 급락 나오면서 떨어지는 경우가 있고, 플러스 나오면서 거래가 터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 두 개 다 좋은 자리예요. 그 다음에 고점에서는 7부 능성 자리에서 슈팅이 한 번 더 나와요. 쫙 나오고 이 주가는 꺾이게 돼요. 그러니까 이런 자리는 사놓고 기다리면 수익 내는 자리예요. 그래서 종가에 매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즘 우리 시청자분들 좋은 종목 많이 보내주고 계십니다. 방송 보시는 다른 분들도 아이디어 삼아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효성의 신규 매수 고민. 요즘 진짜 지주사들이 비상해요. 멘토님 말 맞다나 CJ도 오르고 SK도 오르고 효성도 이거 지주사잖아요. 따라 오를까요?
아, 이 종목은 조금 처져 있어서 이 종목은 좀 패스하는 게, 자리가 우리가 살 때는 아예 얕은 거냐 아예 높은 거냐라고 얘기했잖아요. 대형주는 절대 높은 거 사면 안 돼요. 왜 그러면 한번 사이클 걸리면 진짜 힘들게 몇 년 동안 고생할 수가 있어서 대형주는 무조건 위치가 중요해요. 위치와 사이클 이거 보는데 이 자리는 많이 올라간 거잖아요. 다른 거보다. 그래서 이건 패스예요. 늦었어요. 그래서 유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쉽습니다. 또 좋은 기회 얼마든지 널려 있으니까 저희와 함께 찾아보세요. 나인테크 신규 매수 고민입니다. 이 종목 하면 또 LG그룹의 2차 전지 장비를 독보적으로 납품한다고 하는데 매수하기도 좋은 종목입니까?
지금은 조금 애매한 자리예요. 좀 늦었어요. 예. 여기는 이쪽 5,500원짜리 보고 매수해야 되거든요. 근데 나쁘진 않아요. 외봉은 쌍봉을 만들거든요. 6,000원까지 가능하니까 이런 종목은 고점에 있는 자리고 5일선 잡아놓거든요. 오늘 종가에 5일선 위쪽으로 끝난다 그러면 매수해도 돼요. 근데 또 밀린다 그러면 매수하지 마세요. 이게 조건부 매수, 매도를 할 거니까 오늘 종가가 위쪽이냐 꼬리를 주고 올라오냐 아니면 밀리냐에 따라서 밀리면 사지 말고 꼬리를 준다 그러면 매수. 그렇게 두 가지 조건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인테크 의견 이렇게 챙겨드리고 유튜브 채팅창에서 2,000분과 함께하고 있는 주챔콜입니다. 이번에는 롯데정밀화학 56,500원의 비중 15%라고 하시는데 이거 다른 멘토님께서 강추하셨던 기억이 나요. 근데 지금 자리에 추가 매수는 어떨까요?
네, 이것도 제가 옛날에 강추했었어요. 좋다고 수소차로 보자라고 얘기했잖아요. 암모니아. 이쪽으로 보시면 좋을 거다. 올해 되게 좋아요. 그래서 롯데정밀 갖고 계신 분은 쭉 끌고 가고 신규 분들도 나쁘진 않아요. 위쪽으로 많이 열려 있으니까 종가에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종가 매수 지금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의견 챙겨보시고요. 태림포장입니다. 7,240원의 비중 10%. 오늘 들어왔던 다른 종목보다 가격이 조금 아쉽다는 생각이 드는데 신경 써서 봐주세요, 멘토님.
좋아요. 우리가 생각을 딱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요즘은 그 주문을 많이 하잖아요. 저도 배에 오는 그 사이트에서 주문을 해서 와요. 그러면 우리가 많이 늘어나는 게 뭐예요? 비닐봉지, 박스 포장, 그 다음에 어때요? 그 다음에 전화량, 그 다음에 카드 결제, 그 다음에 라이더 이동, 이게 다 연결돼 있는 거잖아요. 우리 상상력을 동원하는 거야. 그러면 포장재, 그 다음에 택배도 많이 늘어났잖아요. 그러면 이 종목은 눌림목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지금 자리 좋아요. 쭉 끌고 가는 전략. 얘는 원형 바닥이라 그랬잖아요. 저 바닥 위에서 머리를 만들면서 가는 원형 바닥이라고 얘기했어요. 위쪽으로 열려 있으니까 지금은 맥점이에요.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용님 높은 자리에 사셔서 걱정하셨을 것 같은데 괜찮다고 하시네요. 매수 가능 사인도 드린 만큼 잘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역대급으로 계속 인기가 더더욱 높아져가는 주챔콜인데요. 다음 주도 함께해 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예, 그럼 다음 주 월요일에 뵙고요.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소개구리 김현구 멘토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잊지 마세요.